We were young and we were free and running, never bothered about what could be coming. Every day we danced and life was smiling. We were young and drunk in love. A few years later I have started thinking, if it's just love in every glass I'm drinking. We're like one and without you I'm sinking. I'm always shining next to you. Oh, I got you, there's no reason to chasing pavement on my own. 'Cause you're here to stay every night and day. I'm delighted 'cause I got you.
I have always been afraid of changes, but you've shown me life is full of faces. Sometimes clouds got in our favorite places, but we were young and unaware.
Oh, I got you, there's no reason to chasing pavement on my own. 'Cause you're here to stay every night and day. I'm delighted 'cause I got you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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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오늘은 날씨가 화창합니다. 비 안 내리고요. 저희 이제 공항 가야 돼가지고 급하게 카라반하고 다 정리하고 있어요. 아침은 짧게 먹었고요. 오늘은 바로 공항 가서 비행기 타고 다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. 저희가 어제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주변에 못 보여드렸어요. 표선해수욕장에 있는 무료 주차장 이용하시고요. 건너편에 이제 보면 저희 다른 사람들 텐트가 보이고 있어요. 여기 쪽으로 보니까 화장실, 개수대 이런 거 잘 갖춰져 있어가지고 저희는 되게 편하게 지냈습니다. 그러면 캠핑장 주변을 투어해볼게요. 뒤에 보시면 화장실하고 개수대 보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정자 캠핑 사이트 보입니다. 바로 내려오면 이렇게 바다.
이제 주변 돌아봤으니 공항으로 갈 시간. 근데 늦었다. 이제 오른쪽, 왼쪽, 브레이크. 다 돼.
We were young and we were free and running, never bothered about what could be coming. Every day we danced and life was smiling. We were young and drunk in love. A few years later I have started thinking, if it's just love in every glass I'm drinking, we're like one and without you I'm sinking. I'm always shining next to you.
가고 싶은데 아무 때나 갈 수 있다는 거? 캠핑장 안 골라도 되고, 그리고 보다가 여기가 좋은데? 그러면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여기 차 대놓고 볼까? 이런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. 카라반에서 자는 거는 불편하진 않았던 것 같아, 하나도. 오히려 집같이 편하고, 우리가 빌렸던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딱딱한 것도 없고, 솔직히 에어매트보다 좀 편했는데 나는? 카라반 운전하는데 제일 불편했던 거는 브레이크를 그냥 일반 차처럼 그냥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거랑, 그리고 속도를 내지 못한다는 것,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과속 방지턱 같은 거, 이제 도로에 구멍 난 거 생각도 해야 되고, 차 부분 아니고 카라반 사이즈도 생각해야 된다는 게 조금 많이 불편한 것 같아. 김녕성세기 첫 번째 캠핑 사이트는 정말 좋았지. 바다 색깔도 진짜 예쁘고 사람도 많이 없고 화장실 이런 거 잘 돼 있어서 난 너무 좋았던 것 같아. 두 번째 캠핑 사이트 표선해수욕장은 아무래도 김녕성세기 해수욕장보다는 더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. 화장실은 더 깨끗하고 개수대도 되게 많고, 하지만 김녕성세기는 그냥 주차장이랑 바다랑 바로 가까워서 우리 카라반 문 열면 바로 바다 보였는데, 표선해수욕장은 도로 옆에 주차장이 있어서 문을 열어도 바다가 보일 수가 없어서 조금.
제주 마린 캠핑카에 대한 거? 난 사장님 너무 좋던데? 잘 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이것저것 더 있으면 주시려고 한 것 같아서. 그리고 좀 더 좋았던 건 특히 카라반을 잘 모르고 이번 처음 여행이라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사장님이 시간을 가지시고 한 1시간 정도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아. 우리가 하는 오토캠핑이랑 카라반 캠핑 다른 거는 짐을 항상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거? 텐트, 에어매트, 주방 캐비넷, 식자재 다 챙겨가야 되고 쿨러도 챙겨가야 되는데 카라반 같은 경우는 안에 다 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음식만 사면 되고 차에 연결시키면 되니까 그런 번거로움이 없어서 그게 제일 많은 차이였던 것 같아. 제주도 떠나는 느낌? 떠나는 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기 좀 싫은 것도 있고, 좀 비만 어제 안 내렸으면 조금 더 많이 해봤을 것 같은데 좀 아쉽다. <laughs> 빨리 끝나는 것 같아서. 우리 계획은 지금 카라반 들고 렌트카 회사로 가서 다시 돌려주고, 공항 가서 <laughs> 비행기 타는 게 지금 계획이긴 한데 지금 시간이 9시고 비행기는 10시 40분이라서 지금 아직까지는 시간 남은 것 같아. 그러고 이제 집에 가서 뉴질랜드 계획 짜는 게 이제 우리의 계획이지 않나? 바이. 고맙습니다. 네, 연락드릴게요. 비행기가 delay 됐었어요, 처음에. 20분 delay. 근데 지금 또 25분 delay 돼서 1시간 정도 <laughs> 공항에서 있어야 됩니다.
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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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 Time is up, nothing to do. You are gone, that makes me blue. But here he comes to take me to.
손님 여러분, 방금 부산 김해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